부동산 경매를 도전하고 싶으십니까? 부동산 재테크에 관심이 있으십니까? 부동산 경매 김해장유경매학원에서 도와드리겠습니다.
반갑습니다. 김해장유경매학원입니다. 2020년 8월 24일 날 낙찰을 받은 경매사건 두 개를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사건 번호가 2019 타경 8190 물건번호 1번, 2019 타경 8190 물건번호 2번, 경상남도 사천시에 소재한 아파트 상가고요. 낙찰가는 7736만 7,900원, 물건번호 2번도 7736만 7,900원, 동일한 금액이죠. 두 개 다 낙찰을 받았던 사건인데요. 사실은 이 첫 번째 물건은 정상적으로 낙찰을 잘 받았는데 두 번째 물건은 2등을 했습니다. 그 상황에서 1등의 무효로 2등인 제가 1등으로 바뀐 그런 사건인데요. 물건 찬찬히 보시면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물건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사건 번호가 2019 타경 8190 물건번호 1번 아파트 상가고요. 감정가는 1억 200입니다. 전용면적 32제곱미터에 약 10평 정도의 상가입니다. 소재지는 경상남도 사천이고요. 권리 분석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등기부상 권리관계에 있어서 말소 기준권리는 2017년 2월 23일자 근저당이고요. 선순위인 관계로 모든 권리는 소멸이 됩니다. 임차인 현황에 보시면은 현재 공실로 조사가 되었는데요. 실제로는 공인중개사 사무실로 운영이 되고 있었고 그 상황에서는 매각물건 명세서를 확인을 해볼 필요가 있는데요. 점유자의 현황을 보시면은 권리가 신고된 내용이 없습니다. 결과론적으로 낙찰자의 인수 상황은 없습니다. 경매 진행 결과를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2020년 6월 8일 날 시작을 했고요. 유찰, 유찰, 3차 2020년 8월 24일 날 최저가 6,528만원일 때 4명 입찰이 있었고요. 낙찰가는 7,736만 7,900원에 낙찰이 되었습니다. 낙찰자분 축하드리겠습니다. 두 번째 물건입니다. 사건 번호 2019 타경 8190 물건번호 2번입니다.
권리 분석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등기부상 권리관계, 말소 기준권리는 2017년 2월 23일자 근저당 선순위인 관계로 모든 권리는 소멸이 되고요. 임차인 현황을 보시면은 현재 공실로 조사되었습니다. 제가 임장해서 조사해 본 결과도 공실이었습니다. 경매 진행 결과를 말씀드리자면은요, 2020년 6월 8일 날 시작을 했고 유찰, 유찰, 3차에서 3명 입찰에 7736만 7,900원에 낙찰되었습니다. 축하드립니다. 결론적으로는 물건 두 개를 다 낙찰을 받았는데요. 이 경매 사건 진행에 있어서는 약간의 해프닝이 있었습니다. 물건번호 1번인 101호 같은 경우에는 정상적으로 낙찰을 받았고요. 물건번호 2번인 103호인 경우에는 저희가 2등을 한 상황이었는데 1등, 저희보다 높은 금액에 응찰한 입찰자 1등의 무효로 인하여 2등인 저희가 1등으로 바뀐 겁니다. 무효가 된 상황을 잠시 말씀드리자면은 입찰자가 대리인 자격으로 입찰을 했었고, 대리인 자격으로 입찰을 할 때는 인감증명서와 위임장에 인감도장이 정확히 찍혀 있어야 되는데, 인감증명서는 제출이 됐는데 인감도장이 다른 도장이었다는 겁니다. 그 사유로 인하여 1등은 무효가 되고 2등인 저희가 1등으로 바뀐 경우가 발생됐던 겁니다. 실수 없는 경매 입찰을 위해서 대리인 입찰 시에는 인감도장과 인감증명서 꼼꼼하게 챙기시길 바라겠습니다.